창과 방패. 창과 방패는 각자의 손패를 한 장씩 내어 상대방에게 더 많은 피해를 입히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 각자 창 일부터 육까지 여섯 장, 방패 일부터 육까지 여섯 장, 총 열두 장을 가지고 시작합니다. 창과 방패는 총 십이 라운드로 이루어지며 선 플레이어는 라운드마다 번갈아가며 진행합니다. 각 라운드에 선 플레이어부터 차례대로 열두 장의 손패 중 원하는 카드 한 장을 뒷면으로 제출합니다. 카드의 뒷면은 창과 방패로 나뉘어 구별할 수 있습니다. 후 플레이어는 선 플레이어가 제출한 카드의 뒷면을 확인하고 원하는 카드 한 장을 뒷면으로 제출합니다. 두 플레이어 모두 카드를 제출하면 동시에 두 카드를 뒤집어 결과를 확인합니다. 카드의 결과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. 모두 방패를 냈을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모두 창을 냈을 때 창에 쓰인 숫자만큼 각자 상대방에게 피해를 줍니다. 한 명은 창, 한 명은 방패를 냈을 때 창을 낸 플레이어의 숫자가 상대방 방패의 숫자보다 높다면 공격에 성공하여 상대방에게 그 숫자만큼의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창이 방패의 숫자보다 같거나 작다면 피해를 줄 수 없습니다. 십이 라운드까지 진행하였을 때 상대방에게 입힌 피해가 더 큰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